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미니 시리즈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미니 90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탁스 미니 90은 인스탁스 카메라 중에 이제 가장 작은 필름을 사용하는 카메라입니다. 필름 가격은 대략 20장에 17,000원에서 18,000원 사이이고, 사이즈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스탁스 사이즈로 보통 이제 핸드폰 뒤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미니 90과 똑같은 라이카 버전이 있습니다. 조포트라고 라이카에서 나온 즉석 필름 카메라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 생각엔 이건 오피셜은 아니지만 조포트는 미니 90을 기반으로 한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모든 기능도 다 똑같고 사진 결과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독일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중국에서 생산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크게 메리트는 없어 보입니다. 현재는 단종되어서 중고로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라이카의 빨간 딱지의 매력이 있고 카메라 색이 훨씬 화려하기 때문에 패션 아이템으로 쓰기엔 더 좋아 보입니다. 인스탁스 미니 필름을 생각 중이신 분들에게 제가 가장 많이 추천해드린 모델이 바로 이 미니 90인데, 우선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넣는 법은 제 영상 보신 분들이면 이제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정말 쉽습니다. 뒤에를 열고 필름의 노란 부분 그리고 카메라의 노란 부분을 맞춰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필름의 손가락 모양이 있는 곳은 누르시면 안 되고 그대로 필름을 넣고 닫아주시면 다크 슬라이드라고 플라스틱이 나옵니다. 그 다음부터 10장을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미니 90은 전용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동봉되어 오는 충전기로 충전하시면 됩니다. 아쉬운 점은 카메라에 직접 충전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불편합니다. 공식 스펙으로는 완전히 충전하시면 100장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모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미니 90의 첫 번째 기능은 접사 모드입니다. 접사 모드는 가까이 있는 물체를 찍을 수도 있고 셀카를 촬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 접사 모드로 셀카를 찍으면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원래 미니 11에 있었던 작은 거울이 없고 셔터 버튼의 반사로 구도를 봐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좋은 사진 찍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미니 카메라와 똑같이 접사 모드로 촬영할 때는 피사체를 약간 왼쪽 아래에 두셔야 사진 결과물에는 정 가운데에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은 노출 모드인데 먼저 타이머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삼각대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셀카 모드보다는 저는 삼각대를 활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보통 영상 올리면 카메라 삼각대에 관련해서 질문이 많았었는데 이건 사실 아무 삼각대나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영상에서 사용한 삼각대는 핸드폰 삼각대라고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비슷한 삼각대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삼각대에 카메라 올려놓고 타이머 메뉴를 선택하신 다음에 촬영을 누르시면 10초 후에 촬영이 됩니다. 카메라 앞쪽에 LED가 깜빡깜빡하다 촬영이 되니까 너무 멀리 세팅해 놓지 말고 이제 6, 7초 안에 갈 수 있는 위치에서 촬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쁜 사진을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셀카 모드보다 풍경과 함께하는 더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노출 조정 모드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제가 말씀드린 수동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동으로 내가 원하는 노출을 바꿀 수 있는 기능입니다. L과 D로 되어 있는데 L은 좀 더 밝게, 그리고 D는 좀 어둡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직접 비교한 사진을 보면 일반 모드로 촬영했을 때는 날씨가 좋아서 카메라가 알아서 D 모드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L 플러스 모드로 더 밝게 촬영했을 때는 이렇게 좀 밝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토 모드만 있으면 이렇게 진한 사진만 촬영할 수가 있는데 미니 90은 내가 원하면 이렇게 톤이 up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플래시는 일반적으로 아침에는 그냥 꺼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혹시나 역광 상황 혹은 밤이라면 플래시를 켜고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는 헷갈리니까 무조건 플래시를 켜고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조금 어두운 실내에서도 플래시를 무조건 켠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플래시를 한번 누르면 무조건 플래시가 터지게 강제 발광 모드로 사용하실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적목 현상 보정하는 모드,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플래시를 끄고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촬영 모드는 5개가 있습니다. 파티 모드, 키즈, 풍경, 다중노출, 그리고 벌브 모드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사람이 두 개 있는 건 파티 모드라고 셔터를 조금 느리게 해서 촬영하는 겁니다. 실내에서는 이 파티 모드를 이용해서 촬영하시면 되고, 그 다음 키즈 모드는 빠른 셔터로 촬영되므로 막 뛰어가는 아기나 혹은 뭐 강아지, 움직이는 피사체를 촬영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되는 모드입니다. 풍경 모드도 있는데 아무래도 풍경을 찍으실 때는 오토 모드 말고 풍경 모드로 해놓고 촬영하시는 게 사진이 훨씬 잘 나옵니다. 풍경 모드로 하시면 초점 자체가 무한대에 맞춰지기 때문에 오토 모드보다 색감도 진하고 사진이 더 또렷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중노출 모드인데 한 장에 두 개의 이미지를 합성해서 촬영하는 모드이고, 활용하시면 이런 결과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벌브 모드가 있는데 이건 야간 촬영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공부가 조금 필요하니까 나중에 제가 따로 벌브 모드 촬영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터가 두 군데 위에 아래에 있어서 세로 이제 가로 이렇게 촬영하기가 좋고, 그 미러, 작은 거울이 없기 때문에 이게 진짜 큰 단점이지만 그래도 삼각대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셀카 찍을 때 삼각대를 이용하셔서 촬영하시면 좋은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2014년에 나온 모델로 사실 나온 지 꽤 시간이 지난 모델인데 워낙 잘 만들어서 사실 현재 사용하는데도 문제가 전혀 없는 모델입니다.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를 조금이라도 내 맘대로 변경해서 촬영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미니 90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미니 90도 완전 오토 모드도 있으니까 초보자분들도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고, 같은 스펙의 다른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라이카의 조포트를 구매하시면 되고, 가격은 네, 좀 확실히 비쌉니다. 중고밖에 없는데도 꽤나 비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